장공퀘 사셨나요? 전, 전 미리 어제 준비해놨죠. 와, 존나 떨려 갑자기. 조금 손에, 등이랑 손에 땀나는 것 같아 지금 살짝. 어, 느낌이 이상한데요 지금? 왜 이렇게 오한이, 오한이 들지 막 몸에? 아, 너 도대체 나한테 뭘 주려고 이러니? 응? 하, 제발. 아니 존나 긴장돼. 어떡해 지금 님들. 아, 미칠 것 같아요 진짜. 죄인의 마지막 도전? 여기서 이제 나오는 거예요? 한 번만 줘. <laughs> 이렇게 빌게 제발. 한 번만, 한 번만. 육십 퍼센트 제발. <laughs> 제발. 지금이야. 지금! 지금이야! 장공 뜬 거 아님? 장공은 떴죠. 근데 장공이 뜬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육십 퍼센트냐 십 퍼센트냐가 중요해요. 육십 퍼센트면 대박 뜬 거고요. 십 퍼센트면 그냥 존망한 거임. 가격이 거의 세 배 차이. 맞아. 제발 망해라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씨발, 못 누르겠어! 아, 님들 못 누르겠어요. 거기 있는 거니? 장공 육십 퍼센트야? 아! 날 안 줘? 나 안 줘? 안 준다. <laughs> 안 줘버리네, 그냥. 와, 진짜 안 되겠는데, 이거? 와, 아니, 나만! 아니, 왜 나만! 와, 잠깐만요. 어? 뭐야, 이거! 개새끼야, 뭐하냐? 뭐, 뭐하냐? 아이, 씨팔놈아! 너 이거 지금 뭐, 뭐하는 짓이야? 아, 개 쌍놈 새끼, 진짜. 안 되겠다, 넌. 아우, 그냥, 씨. 아우, 꼬챙이로 만들어버려, 그냥. 일단 커닝시티로 가야 되긴 하거든요. 커닝시티로 갈게요. <laughs> 지금 여기서 노목 발라야 유튜브 각이라고? 장갑 제작. 노가다 목장갑. 내놔, 이 씨봉, 씨봉년아. 도적의 신 다크로드 앞에서 할게요. 제일의 아버지. 노가다 목장갑 장착하고요. 바르자. <laughs> 이거 원래 주문서 값은 얼만데요? 이거 그냥 주문서 값은 얼만데요, 이거? 장공 십 퍼센트 구십오에 삽니다. 아, 구십오만 원짜린데요. 아! 무서워, 씨발. 존나 무서워. 아, 존나 무서워요, 님들. 아, 존나 무서워요, 진짜. 저거 붙으면 사십만 원이다, 빵용아.
아. <laughs> 와, 존나 무서운데 이거 진짜? 쫄지 마. 또 구하면 되는 거야. 뭐가 무섭니? 너 이거 끼면 어차피 다시 사냥할 수 있는데? 자, 간다! 간다! 간다, 씨발! 그냥! 스르르륵! 아! 잠깐만! 스르르륵! 스르르륵! 까! 매점 마렵네. 진짜 매점 마렵네. 아이, 씨발년아, 뭘 봐. 뭘 봐, 씨발년아. 와, 진짜 매점 마렵다, 진짜. 돈 증발쇼. 아오, 진짜. 뭐야, 이렇게 족같은 쓰레기는 버려, 씨발. 아우, 진짜. 아. 만지에서 하는 게 맞지 않았나? 다크로드 새끼 잘못인가요? 내가 저 새끼를 믿은 내가 병신이지, 진짜. 커즈아이로 역전 노려보죠. 커즈아이 퀘스트 할까요, 님들? 혹시 커즈아이 퀘스트 아직 안 하신 분? 그걸로 인생 역전이나 노릴까요?
아, 씨발 존나 맛있네.
<laughs> 야, 이 개새끼야. 사십만 메소 사라짐? 사기당했어요, 저. 제인한테 사기당했어요. 메이플 사기당했어요, 저. 아, 씨발. <laughs> 메이플 사기당했어요. 아, 사십만 메소 사라졌어요. 저 메이플 사기당했어요, 님들. 그냥 저한테 주시지. 장공 십 퍼센트 팔아서 돈으로 바꿨으면 됐다고요? 아, 진짜. 아니, 위로 좀 해주세요, 님들아. 저 지금 메이플 사기당했다고요. <laughs> 메이플. 어, <laughs> 위로 좀 해주세요, 저 좀. <laughs> 저 메이플. 저 메이플 사기당했다고요. 진짜 어지럽다.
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 이야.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.
<laughs> 씨발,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<laughs> 씨. 와, 오십팔 cleric이야. 난 끝났다. 좀만 더 열심히 잡아주세요, 님들. 구구구 끝났어? 오케이, 오케이. 수고요. 자, 슬리피로드로 다 날라가 볼까요? 자, 까볼까? 일단 공따님 지금 까시는 것 같거든요? 뭐 나왔어요?
이슬. 봉따님은요? 순록. 오케이. 가볼게요. 뭘 주냐? 뭐 줬니? 인생 망했다. 저 인생 망했어요. 해리오프님, 혹시 장공캐 몇 드셨어요?